남북 러시아 가스관 관련 테마. 요새 태풍 수해, 태풍으로 인한 그 지금 강남하고 그 부분은 빗물 처리장 그 이슈로 인해서 움직이는 부분도 있고, 이제 중국하고 러시아 간의 가스관 연결 부분 얘기가 나와서 같이 두 가지가 엮여서 오늘 조금 대동스틸이 움직임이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고요. 하이스틸은 앞에서도 좀 많이 해먹었기 때문에 이게 기술적 반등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다시 내려올 수 있어요. 하이스틸은 이 장점이 뭐가 있냐면 돈이 많아요. 이 회사가. 부동산이 알짜 부동산이 지금 무지하게 많이 갖고 있다. 하이스틸이 한일 철강 자회사죠. 아버님은 이제 돌아가셨을 거예요. 한일 철강 있을 때 아버님이 100세가 넘으셨는데도 생존해 계셨는데 아마 돌아가셨을 거예요. 10년 전 일이니까. 그래서 자제분들도 지금 이 회사를 운영하는 자제분들도 나이가 꽤 많아요. 그래서 아버지의 영향이 좀 커요. 아버지가 좀 굳어요. 하여튼간에 이분도 대단한 양반인데 지금 얘는 단기적인 상승만 생각하시고 보시고요. 1선만 보시고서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는 거 머리에다 두고 싸우세요. 자, 문배철강. 문배철강 얘도 앞에서 해먹고 지금 다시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심들 하시고요. 5일선만 갖고 싸우시고요. 부국철강, 차트가 여기서 많이 이 부분에서 2020년 이후에 많이 해먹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단기적인 상승만 노리세요. 자, 뭘로 싸운다? 5일선만 갖고 싸운다. 다시 이렇게 했다 이렇게 빠질 수 있습니다. 동양철강, 동양철강 내가 한때 고생했다가 좀 수익을 내고 나왔던 점인데, 남북경협 테마로 해서 과거에 이거 한번 쭉 당겨줬었죠. 이 자리에 들어가고 고생을 많이 했어요. 이때 들어가고 고생해서 수익 내고 나온 종목이었는데, 자, 동양철관은 실적이 뭐 대단히 좋아지지는, 과거에는 별로 안 좋았어요. 근데 지금 어떤지, 현재 올해 어떤지 한번 보자고요. 작년에 적자 나왔고 올해부터 이제 흑자가 조금 나오는데, 얘는 프리미엄이 좀 철강회사처럼 붙어 있어요. 자산 대비 56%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 1300억짜리 회사고요. 동국, KBI, 동국산업, 동국이 아니고 저기 뭐야, KBI가, 저 이름이 뭐야, KBI가 이름이 뭐지?
저 자회사 갑을 자회사죠. 갑을그룹 자회사예요. 동양철강이. 근데 뭐 갑을그룹이 뭐 과거에 여러분 잘 알다시피 그 갑을도 부동산 많고 현금 많기로 유명한 한때 갑을이 10대 그룹 안에 80년대만 해도 10대 그룹 안에 들었던 회사였어요. 근데 지금은 좀 회사가 규모가 옛날에 비해서는 작아졌지만 그래도 돈이 많은 회사로 부동산하고 많이 갖고 있는 회사로 제가 알고 있고요. 동양철강 다시 한번 이 부분에서 이제 다시 한번 재매집이 들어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테마성 종목의 동양철강, 그래서 테마성으로 한번 들어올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손절가는 910원 잡으시고요. 이 자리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가 1400원 정도 갔다가 내려올 수 있으니까 목표가를 1400원 정도에서 한번 설정하고 그 부분에 올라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삼현철강 한번 해먹고 앞에서 해먹고 지금 상단에서 지금 크게 안 내려오고 여기까지 전저점까지 안 내려오고 좀 위에서 노는데 이 친구는 뭐 실적이 좋으니까 자기 나름대로 지금 상단에서 노는 분위기가 나와요. 자산 대비 51% 저평가고요. 862억짜리. 자, 실적 2021년도 잘 나왔죠. 올해도 나쁘지 않게 나오는 분위기예요. 작년부터는 적게 나와도 양호하게 나오는 부분이 있죠. 시총이 800억짜리인데 80억 당기순이익은 벌써 돌파해서 10% 마진 더 높게 나왔죠. 그래서 얘가 위에서 안 내려온 이유는 여기서 한번 다시 끌어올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요. 하지만 지금은 빅타이밍이다 아니다 아직은 아니에요. 하여튼 갖고 계신 분들은 홀딩 하시고요. 손절가 여기 잡고 싸우세요. 5,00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단기적으로 6,000원. 6,000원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요. 내려왔다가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6,000원에서 다시 한번 체크하시길 바라겠어요. 아니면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있지만 한번 체크를 다시 한번 하자. 안전에 안전을 취하자고요. 자, 동양에스텍. 예. 자, 단기적인 상승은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큰 그림이 높게 올라갈 수 있는 큰 그림은 아직 볼 수 없다. 자, 지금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 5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휴스틸. 예. 자, 마무리 치세요. 휴스틸은 정리하세요. 지금 위에서 못 팔아갖고 위에서 지금 올렸다 뺐다 박스를 지금 그리고 있는데 정리하세요. 휴스틸 이렇게 한번 더 올릴 수는 있어요. 올렸다가 뺄 수는 있지만 그냥 이렇게 쭉쭉 내려올 수 있다는 걸 머리에다 두시고요. 휴스틸 정리. 엔케이.
자, 엔케이, 이쁘네요. 엔케이는 그냥 들고 가요. 손절가 여기를 잡기도 뭐 미비해요. 그냥 엔케이 들고 가시고요. 재무만 한번 볼게요. 일단은 작년에 흑자였는데 올해 현재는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은 적자인데 1분기, 2분기 지금 또 쳤어요. 자, 부채 비율은 적어요. 26.16. 회사의 돈도 여유 있고 하니까 그냥 홀딩 하세요. 회사 다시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차트, 회계상으로. 자, 매집은 이렇게 됐으니까 이런 애들은 힘이 세게 나옵니다. 머리에다 두시고요. 들고 가세요. 엔케이. 실적만 다시 받쳐준다면은 힘이 있게 나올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디케이락. 엔케이는 내 관심 종목으로 넣어볼게요. 나한테 있나 없나 모르겠네. 있을 거야, 엔케이가. 한번 찾아볼게요. 0점대, 0.99 현재 마이너스 가고 있을 겁니다. 분명히 여기 있어요. 0.99 한스바이오 아니고 0.99. 여기에는 없네요. 1번, 2번 창구에는 없이요. 0.99 없어. 이 자리에 있나 봅시다. 0.99. 여기도 없고. 여기 있나? 엔케이 여기 있죠? 자, 요거 여기다 옮겨놔야 되겠다. 이쪽에다. 좋은 거는 내가 다 갖고 있어. 자, 디케이락. 디케이락 한번 봅시다. 많이 위에서 먹고 내려오는 부분인데, 자, 61선 이탈되면 이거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옵니다. 여기서 한번 올라가면은, 지금 고점이, 전고점이 계속 낮춰지고 있죠. 전저점도 낮춰지고 있고. 저라면은 그냥 나와요. 나오는데 갖고 계신 분들 혹시 여기서 물리신 분들 일단 번져놓으면 한번 문의 주시고요. 손절가는 10,000원 잡으세요. 10,000원. 손절가 10,000원 잡고 12,000원에서 한번 다시 문의 주시길 바라겠어요. 자, 삼강엠앤티. 예. 삼강엠앤티. 예.
나오세요. 지금이라도 못 파신 분들은 정리하세요. 삼강엠앤티 정리. 조광 ILI. 예. 자, 손절가 이 자리를 잡고요. 얼마? 손절가 1,500원 잡으시고요. 다시 한번 요 자리 한번 오는지 한번 보고 싸우세요. 2,200원까지 한번 목표가를 한번 잡고 싸우시면, 조광이 워낙 뭐 이거 무상증자로 해서 한번 친 건데, 뭐 이 회사도 역시 마찬가지 튼튼한 회사예요. 재무구조적으로. 하여튼간에 다시 한번 재매집을 하고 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여기까지만 목표가 보고, 손절가는 1,500원에서 한번 체크하자고요. 손절가는 1,500원 잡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세아제강 좋은 회사죠. 내가 과거에 먹었던 회사인데, 자, 이 친구 일단은 빠져나오세요. 갖고 계신 분들은요. 어떤 식으로 빠져나오냐? 손절가를 이 60일선을 잡으시고 60일선 이탈되면 나오세요. 다시 한번 들어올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60일선을 중요시 여기고요. 60일선 이탈이 안 될 시에는 한번 버텨보시고요. 60일선이 이탈되면은 무조건 도망 나오시길 바라겠고, 만약에 얘가 들어올린다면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이 자리를 깨고 올릴 수도 있어요. 깨고 21,000원, 21만원이죠. 21만원. 21만원 깨고 한번 들어올리면 그때 한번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자, 세아제강, 그 다음에 이엠코리아. 지금 매집하기 위해서 들어올렸다가 지금 빼는 모습이 보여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한번 다시 이 부분이 온다면은 어느 자리에 한 2,600, 700원대 다시 이 자리에 한번 온다면은 한번 다시 한번 타이밍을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 지금 자리에서는요, 21선 이탈됐으니까 일단은 철수를 하셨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릴 수도 있긴 있어요. 올렸다가 매집을 하기 위해서 조금 더 들어 올렸다 뺄 수도 있는데, 일단 20일이 이탈됐으니까 나왔다가요. 요 부분에서 61선을 보시고 61선 밑으로든 여기서 한번 21선을 내려왔다가 21선 우상향 트는 걸 한번 보고 타이밍을 한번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서 매집하는 구간은 좀 시간이 걸리니까 짧게 먹을 생각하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최소한 매집이 이 정도는 있어야 되는 구간이 나와야 된다는 걸 머리에다 두시고요. 머리에 두고 싸우시길 바랬어요. 화성밸브. 자, 5일선 타고 싸우세요. 5일선 갖고 싸우세요.